오늘의 좀 어, 특징이 있었던 어, 종목이라고 볼 수 있죠. 현대로템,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. 원전, 방산, 제약, 영일만, 이거는 항상 머릿속에 맴돌고 있어야 된다. 맴돌고 있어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, 오늘 이 방산이 뭔가 어, 고개를 들기 시작했죠. 그래서 오늘 현대로템이 또 이때까지 있지 않았던 역대급 신고가를 갱신을 하면서 이제 방산주에 대한 위험을 아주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호주님 반가워요. 그래서 잘 보시면은 현대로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일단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어 여기 공일공 칠육구팔 팔이사이로 복구라고 보내주시면은 단타 체험방도 드리니까 연락 많이 주시고 주식에 대한 어 참고 도움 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현대로템은 이제 제가 신고가를 향할 것이라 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고, 주미다 현대로템이라고 치면요 굉장히 분석이 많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친구가 나타내는 형태가 바로 아담과 이브라는 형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아담과 이브. 그러면 이렇게 아담과 이브 형태, 이건 제가 마음대로 지어내는 게 아니고 실제로 있는 패턴의 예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아담과 이브의 형태가 등장을 했고, 이 크기만큼 아담이든 이브든 이 골을 판 크기만큼 이 윗자리까지 슈팅을 한다라는 내용이에요. 그러면은 현대로템은 여러분들 어디까지 간다? 칠만 삼천 원까지도 열려 있어요. 그러면은 지금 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현대로템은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있고, 지금 세계적으로 뭐 하마스랑 뭐 이란 이쪽에서도 전쟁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, 유가도 이제 실제로 반응을 많이 하고 있죠. 그래서 이쪽에 대한 이슈도 굉장히 강하고, 우리가 유럽에 진출하고 있는 그 케이투 전차, 예, 그쪽도 굉장히 이제 수주가 잘 돼가고 있고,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조금 어, 그 방산 관련주들을 조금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, 지금 이 방산 관련주들도 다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. 휴니드나 뭐 이런 스페코, 뭐 빅텍 이런 애들은요 옛날 세대의 이제 방산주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지금 대세가 되고 있는 방산주는 케이투 자주포, 그리고 항공우주 쪽, 이쪽에 대한 첨단 방위산업 시스템 관련해서 이 주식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제 상승을 이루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현대로템, 엘아이지 넥스원, 한국항공우주 뭐 요런 애들로만 이제 아마 선별을 좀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수익이 좀 많이 나실 수 있고, 이제 현대로템도 유럽 쪽에서 진출을 했죠. 유럽 쪽에 이제 진출을 했는데, 폴란드에 진출했는데, 지금 중동의 분위기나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주변에서, 유럽 주변 국가에서 굉장히 많은 현상을 보고 있었죠. 아, 우리도 전쟁이 날 수 있겠구나 라는 심리가 강하게 작용합니다. 그러면은 유럽 연합 국가들은 서로 이 국방의 의무, 그러니까 국방, 국방의, 국방과 안보에 대한 인식이 어, 완벽하게 달라져 있어요. 그래서 이 애들이 아, 야, 우크라이나도 러시아랑 전쟁이 났는데 우리도 조심을 해서 어, 국방을 키워야지 라고 생각을 할 거란 말이지. 근데 지금 유럽에 이미 폴란드에서 인정을 받은 케이투 자주포에 대한 이제 호재 소식이 어, 몇 배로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자, 제가 말씀드린 거랑 일맥상통하죠. 그 앞전의 테마랑 일맥상통하죠. 원전도 유럽에 진출이 돼 있고 방산도 유럽에 진출을 했다라는 겁니다. 근데 이 두 개의 시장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방산 쪽에서는 조금 호재로 작용이 될 요소가 많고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. 그래서 지금 이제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가느냐, 일단은 기술적으로 분석으로 말씀을 드릴, 드릴 거면 여기까지는, 여기는 반드시 매도를 해, 하셔야 되는 구간입니다. 그래서 이 자리는 반드시 매도를 하시고 눌렀을 때 다시 잡고 이제 운영을 하는 계획을 세우셔야지, 나 이거 죽을 때까지 들고 갈 거요 라고 하는 거는 조금 아둔한 생각일 수 있습니다. 물론 내 평단이 여기라면은 말이 다르긴 하겠죠. 근데 위쪽에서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여기서는 일단 일 차 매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눌렀을 때 다시 재공략을 하는 방법을 어, 제시, 어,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현대로템은 굉장히 좋다. 그리고 엘아이지 넥스원, 한국항공우주 요 세 종목 다 이제 첨단 방위산업 관련해서 이제 관련된 주식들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드리겠습니다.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 공일공 칠육구팔 팔이사이, 네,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현대로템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